노르망디 상륙작전은 제이 차 세계대전 중 가장 중요한 연합군의 군사작전 중 하나로 천구백사십사 년 유월 육 일 프랑스 노르망디 해안에서 시작되었습니다. 이 작전은 독일군이 점령하고 있던 서유럽을 해방시키기 위해 계획된 대규모 침공 작전이었으며 역사상 최대 규모의 상륙작전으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수개월간 철저한 사전 준비와 연합군의 정보작전이 이루어졌습니다. 독일군을 속이기 위해 페이크 작전이 수행되었으며 이는 독일이 주요 침공 지점을 칼레 지역으로 오인하도록 만들었습니다. 유월 육 일 새벽 연합군은 대규모 공중 및 해상 폭격을 통해 독일 방어선을 약화시켰습니다. 뒤이어 십오만 육천 명의 병력이 다섯 개 해안에 상륙하였으며 각 해안에서 치열한 전투가 벌어졌습니다. 특히 오마하 해변에서는 가장 많은 희생자가 발생하였습니다. 이후 연합군은 파리를 해방하고 독일로 진격해 종전을 이끌었습니다.